유인 저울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양쪽 뒤에 보시면 뒤로 가볼게요.
예.
뒤로 가보시면 양쪽 바퀴 뒷바퀴 쪽에 다 지금 저울을 올려놨어요.
예, 예. 예.
바퀴 올라간 상태거든요.
예, 예.
저거는 지금 어떤 거를 하려고 하신 거죠?
캠핑카가 좌우 무게가 현격히 차이 나면 스프링에 아무래도 차량에서 스프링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하체가 피로도를 주겠죠. 그래서 저희가 출고 전에 중량을 체크합니다.
아, 이게 좌우 밸런스, 무게 밸런스를 맞춰줘서 출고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자, 오른쪽 뒷바퀴 쪽이 무게가 1080kg.
1080.
네, 1080kg가 나와 있고요.
예, 예, 예. 1080. 예. 예.
왼쪽 바퀴를 가볼까요?
1082. 예.
네, 1082.
예.
이쪽 바퀴 쪽이 1102.
1102. 한 20kg 차이 나죠. 안녕하십니까. 누리고 캠핑카 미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캠핑카의 좌우 중량이 차체에 미치는 영향으로 휠 허브 베어링이 파손되거나 또는 심하면 휠 볼트가 부러져서 주행 중에 바퀴가 빠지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원인과 대책, 좌우 중량 차이를 간단하게 진단하는 방법, 하체 보강의 기준 설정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영상이 유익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캠핑카를 소유하고 계신 유저님들께 간단하게 진단하는 방법으로 차량에 연료하고 그리고 청수를 가득 채우시고 되도록이면 바닥면이 수평을 유지하는 곳에 주차해서 후륜 센터 주변에 기준점을 정해서 운전석 쪽하고 조수석 쪽에 양쪽을 줄자로 재보시기 바랍니다. 1cm 이상 차이가 난다면 대책을 강구해 봐야 될 것입니다. 정확한 진단은 계량소를 방문해서 차량 전체 중량을 한번 재시고 운전석 쪽이나 조수석 쪽 전륜과 후륜만 올리고 한 번 더 중량을 재시면 첫 번째 전체 중량에서 마이너스 하시면 반대쪽에 중량이 얼마인지 알 수 있습니다. 10,000원 정도면 내 캠핑카의 좌우 중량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공인계량소 방문이 힘드신 분들은 주변의 고물상을 이용하셔도 될 겁니다. 후륜 좌우의 중량이 현격히 차이가 나는 원인은 바로 좌우의 무게 배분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좌우 무게가 현격히 차이 나는 원인은 첫 번째 중량이 가장 많이 나가는 청수통 위치입니다. 청수통을 가득 채우면 어느 한쪽에 청수통이 있다고 보면 150리터나 아니면 200리터면 이게 한쪽으로 계속 충격을 줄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배터리 위치일 겁니다. 그런 부분들은 배터리를 이제 많이 증설하신 그 위치에 따라 가지고 좌우가 현격히 어느 쪽으로 차이가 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 누리고는 1호차 때부터 캠핑 제국 유튜브 채널이나 우리 자체 채널, 그리고 누리고 캠핑카 네이버 카페에도 무게 배분이 중요하다. 차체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많이 강조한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원인은 이 무게 배분이 제대로 돼야 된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스케치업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방문 고객들을 위해서 상담하면서 저희가 3D로 보여드립니다. 이 스케치업 프로그램은 치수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실제 제작 시에는 저희 누리고 캠핑카는 솔리드웍스 프로그램, 아마 이 설계하시는 분들은 다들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정밀도가 치수 오차가 0.001mm까지도 설계가 가능한 그런 프로그램을 쓰고 있습니다. 앞서도 무게 배분의 중요성을 말씀드렸다시피 양쪽 바퀴에 걸리는 하중의 차이가 한쪽 바퀴에만 과다한 하중을 주게 되면 불균형으로 인해 베어링이 마모되거나 허브가 금이 가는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허브 베어링이 손상이 있게 되면 주행 중에 소음이 나게 되고 차도 잘 나가지 않고 차가 흔들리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를 무시하거나 또는 인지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운전하면 휠 바퀴가 주저앉거나 빠져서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캠핑카의 좌우 무게 배분을 위한 각종 설비 및 장비들의 설치 위치를 고려한 기본적인 설계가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누리고처럼 좌우 무게 배분이 적절하게 설계가 되어 있으면 문제가 없겠지만 이미 캠핑카를 소유하고 계신 유저님들께 무게 배분을 위한 대책으로는 근본적으로 각종 설비 및 장비들을 재배치하는 게 이상적이지만 그렇게 할 수 없다면 첫 번째, 출발 시에 청수를 보충하는 것보다 캠핑 현지 주변에서 보충해서 차체의 피로도를 줄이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집으로 복귀 시에도 청수통을 비워서 주행하는 방법일 겁니다. 두 번째로는 되도록이면 중량이 나가는 반대편 쪽으로 캠핑 장비들이나 용품들을 수납해서 조금이라도 무게 배분을 시켜주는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참고로 영상 초반에 3년 전에 캠핑 제국 유튜브 채널에 소개된 누리고 스타렉스 캠핑카는 좌우 무게 배분이 20kg 정도 차이가 났지만 렉스턴 칸 기반의 누리고 위드카는 좌우 무게 차이가 10kg으로 배분하여 설계되었습니다. 지금은 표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지 않지만 24호차까지 축중기를 이용해서 일일이 좌우 중량을 체크해서 출고했습니다. 그리고 작년서부터 방문 상담 고객들 중에서 캠핑카 하체 보강으로 에어 서스펜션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누리고에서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추천하지 않는 품목입니다. 에어서스는 좌우측 바퀴를 콤프레서를 이용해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고 코일 스프링에 비하면 물침대 수준입니다. 여기까지는 최상의 선택이라고 생각하지만 에어서스의 공기를 채우는 에어단지라고 부르는 이놈의 재질이 고무 튜브일 뿐입니다. 요 녀석이 터질 것을 일주일 전이라도 예고나 경고를 해주면 저희 또한 적용할 겁니다. 예고도 없이 터지는 에어서스는 분명 문제의 소지가 발생될 것입니다. 참고로 30여 년 전에 모텔들마다 너도나도 물침대 완비라고 홍보를 하더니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라진 이유 또한 예고도 없이 터지기 때문일 겁니다. 에어서스로 좌우 높이를 맞출 게 아니라 캠핑카 자체에 전달되는 피로도를 완화시켜주는 기초적인 무게 배분의 설계를 먼저 따져봐야 할 것입니다. 중량이 가중된 캠핑카의 하체 보강은 주로 판스프링, 코일스프링, 코일오버 쇼급쇼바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판스프링 보강은 주로 수직 하중을 지탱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코일 스프링은 아시다시피 집집마다 있는 침대 속에 무수한 코일 스프링이 있습니다. 경사도가 있는 회전 구간에 진입할 때나 또는 불규칙적인 노면의 주행 시에 좌우 롤링의 편차를 지탱해 줍니다. 세 번째로 코일오버 쇼바는 판스프링과 코일 스프링의 튀려는 성질의 탄성 회수를 감쇄시켜주는 역할입니다. 제대로 감쇄시켜주지 못하고 통통 튀기만 하면 어지러움증을 느낄 겁니다. 순정 쇼바는 약하기 때문에 코일오버 쇼바로 교체해서 감쇄력을 보강해 줍니다. 에어서스로 하시든 코일 스프링 방식의 하체 보강을 하시든 여러분들의 판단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체 보강은 어떤 기준으로 설정하고 지표로 삼아야 할까요? 두꺼운 게 좋다고 검증이나 실증도 없이 25톤 하중을 견디는 하체 보강을 해야 할까요? 그저 하체 보강 튜닝 업체에서 권장하는 종류별로 보강하고 나니까 돈 들어간 만큼 막연히 좋아졌다고 믿고 싶은 걸까요? 자동차를 개발하시는 글로벌 박사님들처럼 탄성계수, 반발계수, 저항계수 등을 분석해서 반영하는 정밀 설계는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최소한의 하체 보강을 위한 기준 설정이나 지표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누리고 캠핑카 나인텍의 본업인 위험물 운반 용기 형식 승인을 위한 진동시험기의 설계 승인 시험의 영상입니다.
빈 용기에 1톤의 물을 가득 채우고 총 1.4톤 중량의 용기를 1시간 동안 진동시험을 진행합니다. 없었던 시험 항목이 2016년도에 추가되어서 용기의 종류마다 해야 하니까 이런 시험을 18번씩이나 해봤습니다. 눈치채셨나요? 우리 캠핑카도 저 진동시험기 원리와 똑같습니다. 저 진동시험기에 코일 스프링, 코일 허브 쇼바가 적용되었고 탄성계수, 반발계수, 저항계수 등을 완벽하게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두꺼운 게 좋은 게 아니라 하체 보강의 원칙은 스프링의 종류별로 상호 비례하는 원리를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저 또한 첫 캠핑카 구입할 당시에 친구의 권유로 대전의 모 업체에서 주인장의 기준으로 하체 보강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게 어떻게 나아졌는지 직감으로밖에 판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저 원기소 먹고 아픈 배가 나아졌다고 믿고 싶었습니다. 누리고는 과학적인 측정 방법이 필요할 것 같아서 하체 보강 부품 제작 업체의 도움을 받아서 측정 데이터를 가지고 하체 보강의 기준 설정 및 지표로 삼았습니다. 캠핑카의 하체 보강 측정 데이터는 세 가지의 유형으로 분석했습니다. 측정 센서를 캠핑카에 부착한 후에 첫 번째, 캠핑카의 좌우에 대한 롤링, 두 번째, 전후의 진동 측정을 위한 피칭, 세 번째는 yawing, 일명 bounding이라고 하죠. 아래 위를 통통 튀는 성질들로 측정했습니다. 측정 후의 데이터 값은 최대값, 최소값, 평균값의 데이터를 통해서 각종 스프링들의 두께, 길이, 간격 등을 과학적인 방법으로 확정했습니다. 누리고 캠핑카는 첫 번째 안전성, 두 번째 내구성, 세 번째는 실용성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럴 땐 이렇게, 저럴 땐 저렇게 활용할 수 있는 내부 구조에 대한 부분 및 선택할 수 있는 소파 색상 등의 영상을 잠시 후 이어가겠습니다.
소파 색상은 선택이 가능합니다. 총 아쿠아 벨벳 원단의 종류가 13가지입니다. 13가지 중에서 단톤이나 투톤이나 주로 많이 선택했던 순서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단톤은 주로 이렇게 5가지 형태로 선택을 하셨고요. 투톤의 조합은 가장 인기가 있었던 4가지 패턴으로 조합을 했습니다. 소파는 이 13가지 색상 중에서 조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파 색상은 계약하실 적에 선택하시면 나만의 취향으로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캠핑카 중량이 위험하다, 특히 좌우 무게 배분의 중요성 및 측정 장비를 활용해서 과학적인 데이터 분석에 의한 하체 보강 기준 설정 등의 영상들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